KBO 리그는 오직 티빙에서.
KBO 리그 중계사상 최초 영화관과 야구장의 이원 생중계로 함께하게 될 삼성 라이온즈와 기아타이거즈의 시즌 십오 차전 경기. 오늘은 저희도 조금 더 특별한 것이 말씀드린 것처럼 이 극장과 이곳 광주 기아 챔피언스필드가 이원 생중계로 또 만나보기 때문에 어, 영화관으로 좀 이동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김...
네, 아, 여기는 왕십리의 영화관입니다. 여러분 함성 소리 부탁드립니다.
일 번에 김현준, 이 번 김헌곤, 삼 번에 지명타자 르윈 디아즈입니다. 사 번에 박병호, 이승민 선수 시즌 스물세 경기 등판하면서 일 승 삼 패 사십삼 이닝을 소화했고 팔 점 오팔의 평균 자책점. 오늘 지명타자 출전하고 있는 김도영이 일 번에, 이 번에 윤도현, 삼 번 박찬호, 사 번에 소크라테스 브리토. 시즌 열여섯 경기 등판하면서 칠 승 사 패 칠십오와 삼분의 일 이닝을 소화했고 사 점 삼공의 평균 자책점을.
대단한 시즌이고 이범호 감독은 일 위가 확정이 됐지만 한 번이라도 더 어, 치게 하려는 목적으로 일 번에 등재를 시켰습니다.
예, 예, 그렇습니다. 삼 할 사 푼 사 리의 시즌 타율. 삼 구째 센터 쪽으로 뒤로 갑니다. 계속 갑니다. 이 타구는 이 타구는 이 타구는 넘어갔어요.
어, 와.
서른여덟 번째 홈런포. 시작부터 시작부터 이곳 광주 기아 챔피언스필드를 화끈하게 달궈놓습니다. 이제 단 두 개를 남기고 있는 사십 홈런, 삼십팔 호 홈런 김도영. 더 큰 기록이 지금 자막에 나가고 있는데요. 단일 시즌 최다 득점 신기록을 또 만들어냈습니다. 이 홈런으로 백삼십육 득점, 종전에 십사 년도 이제 서건창 선수가 갖고 있던 기록을 넘어섰습니다.
팀 타율이 삼 할 일 리 일 위 팀이기 때문에 출루율도 여기에서 어, 도드라지는 그런 부분입니다.
예, 예. 만루 홈런을 또 때려내는 또 기염을 토했습니다.
그러니까 전날 제가 중계를 했던 기억이 나는데 만루 상황 대타 나가서 에, 만루 홈런을 쳤습니다.
네, 예. 투아웃입니다.
제가 이제 finesse pitcher라고 설명을 드렸는데 속도보다는 공간을 잘 활용하는 네, 그런 피칭을 하고 있습니다.
음, 예. 네, 아주 안정감 있는 이닝을 끌어가고 있습니다. 이 사 주자 없이 풀카운트 전병우. 어렵게 끌어당긴 타구 숏바운드 부드럽게 거두들이면서 윤도현이 처리해냈습니다. 쓰리아웃.
이런 주력 있는 선수가 필요합니다.
예, 노볼 투 스트라이크에서 삼 구째 맞습니다. 삼 구 스윙 삼진. 그러나 박정우 선수가 삼진으로 물러나고 있습니다. 투아웃.
확실히 일 회와 상반된 그런 모습입니다.
이제 홈런 두 개에 도루 하나만을 남겨두고 있는 김도영. 밀어냅니다. 오른쪽 우익수 앞에 떨어지는 타! 홈런에 이어서 <laughs> 다시 안타까지 생산해내고 있는 김도영입니다.
주자 뛰고 때렸습니다. 이 타구는 중견수 막아놓고 일 루 일 루 세이프, 일 루 세이프. 높은 공을 받아칩니다. 또다시 막아놓고 안주형 일 회 포스아웃. 안주형이 이번에는 정말로 물샐 틈 없는 수비로 십칠과 삼분의 일 이닝 소화 삼 점 육삼의 평균 자책점을. 김헌곤 낮은 존 들어갑니다. 어, 지금 같은 공은 상당히 좋네요.
좋아요.
예.
그러니까 손과 글러브의 분리를 좀 빨리 시키면서 그러니까 지면의 힘을 좀 더 받으려는 의도가 보이거든요.
네. 네. 자, 이 공을 결국 참아내지 못했던 김헌곤. 아, 정말 이 공은 멈추기 힘들었을 것 같습니다.
그렇죠.
예.
아주 이상적인 곳에서 변화를 줬기 때문에
사구 빠른 볼 건드렸습니다만 빗맞습니다. 이 루 땅볼 최정용이 탄탄한 수비를 보여주면서 이닝을 끝내고 있습니다. 이승민이나 윤영철 선수의 투구 내용은 아, 큰 타구인데요.
어,
오른쪽으로 오른쪽으로 담장 넘어갑니다. 기아타이거즈의 두 번째 홈런. 소크라테스가 또 하나의 솔로포. 김도영에 이어서 홈런 두 방으로 기아타이거즈가 이 대 영으로 앞서 나갑니다.
그러니까 점검 차원이다 뭐 이런 말씀을 드렸지만 야구 선수는 누적되는 이 숫자 싸움이잖아요.
예.
아주 강력한 기록을 쌓아가고 있습니다.
시즌 이십육 호 홈런 소크라테스. 확정진 팀들이 마지막 한국 시리즈까지 그 몰입감을 유지하는 게 참 어렵다고 좀 들었거든요.
어렵죠. 어렵죠.
자, 일단 최원준 선수가 지금 안타를 신고하고 있고요.
예. 굉장히 잘하는 예, 최원준 선수입니다.
네. 사구 때렸습니다. 강한 타구는 오른쪽. 또다시 우익수 앞으로 가는 타구. 최원준은 이 루에서 멈췄습니다. 연속 안타. 다시 주자 두 명이 쌓이고 있는 기아입니다.
아, 악당 물리칠 때 저도 막 극장에 소리 질렀던 생각이 나네요.
예.
예.
<laughs> 왼쪽에 갑니다. 밀어냈던 타구는 좌익수에게 잡히면서 박정우까지 쓰리아웃. 노볼 투 스트라이크. 스윙 스트라이크! 박병호가 또 한 번의 삼진으로 물러나고 있습니다. 볼카운트 투 투에서 십일 구 승부를 이어가는 김영웅과 김기훈. 스윙 스트라이크! 열한 개의 공이 뿌려진 승부 끝에 김기훈이 김영웅을 잡아내렸습니다. 두 타자 연속 삼진. 구월에만 지금 세 개 홈런인 전병우 선수예요.
아, 참 피로할.
예. 낮은 존 벗어나면서 볼넷. 시즌 칠십이 경기 등판하면서 십오 홀드, 칠십삼 이닝 넘게 이미 소화를 했고요. 삼 점 구일의 평균 자책점을 기록하고 있습니다. 이성규부터 상대하겠고요. 배트가 따라 나옵니다.
이 슬라이더라고 제가 말씀을 드리지만 거의 커터성으로 느껴졌을 거예요.
네네.
예.
원투 스윙 삼진! 장현식답게.
시즌 열 경기째 오늘 등판하고 있고 십사 이닝 동안에 삼 점 팔육의 평균 자책점을. 바깥쪽 스트레이트 볼넷. 자, 주자가 뛰는군요. 일 회 공 뿌려지는데 이미 송구 자체가 좀 많이 좀 일찌감치 좀 빠져버리고 말았고 그 사이에 일 루 베이스를 훔쳤습니다.
네.
김도영, 이렇게 되면은 마흔 번째 도루의 그 고지에 먼저 올라섭니다. 윤도현의 타석. 센터 쪽 높은 볼을 건드리면서 좋은 타격감을 뽐내고 있는 윤도현까지 삼 루를 찍고 홈을 향합니다. 김도영이 홈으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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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세이프 득점! 때리고 뛰고 김도영이 홈런에 이어서 발로 또 한 점을 만들어내고 있는 이번 이닝 기아타이거즈는 삼 대 영으로 앞서 나갑니다. 없습니다.
네.
김도영의 출루와 윤도현의 적시타까지, 그리고 또 하나 밀어냈던 박찬호의 컨택은 계속되는 기아의 분위기를 상승세로 이끌고 있습니다. 주자 두 명. 쓰리 투 벗어납니다. 볼넷. 작년에 아주 활짝 꽃을 폈죠.
맞아요. 예, 연봉도 많이 오르고.
예. 네.
네.
이우성 변화구 컨택, 유격수 정면 가면서 육 사 삼으로 갔습니다. 더블 플레이.
육선엽 선수는 신장이 굉장히 크기 때문에 이 커브볼을 좀 많이 사용했으면 어떨까 이런 생각이 드네요.
네. 십일 홀드 오 점 삼육의 평균 자책점을 기록하고 있습니다. 몸쪽 공을 끌어당겼습니다. 키를 넘겼습니다. 아, 지금 안종 선수가 정말 스윙.
직전까지 예, 발구를.
그럼요.
예.
예. 어렵게 배트를 돌려봤습니다만 타구는 멈춰버렸고, 오!
어.
공을 주워 들려다가 미처 다 줍지 못했던 한준수였습니다. 쓰리 앤 원, 오 구째 맞는 디아즈. 빗맞은 타구는 높게 솟구치면서 파울 지역 삼 루수 윤도현이 잡아냅니다. 쓰리아웃. 실점 위기를 넘기고 있는 바깥쪽. 아, 예,
큰 이변이 없는 한, 그러니까 누군가 upset을 안 하는 이상 이십 년 만에 이 대결을 또 보게 에, 될 수도 있습니다.
예, 그렇습니다.
아, 형님 리더십이 돋보였죠.
예, 왼쪽인데요. 잘 맞은 타구.
어, 네.
어, 그러나 약간 배트 끝쪽에 걸린 것 같습니다. 좌익수 플라이 투아웃. 이성규 풀카운트 때렸습니다. 좌측 안타. 양동근은 빠른 발로 삼 루를 돌아 홈으로 홈으로 걸어서 들어오고 있습니다. 이성규의 일 타점 적시타. 자, 이번 칠 회에 와서 삼성이 드디어 추격의 한 점을 만들어내고 있습니다. 스코어는 사 대 일 석점차. 승 오 패 칠십육과 삼분의 이 이닝 동안에 오 점 구구의 평균 자책점을 시즌 기록하고 있습니다. 김도영 끌어당겼습니다. 좌측에 안타입니다. 삼 안타 경기.
스윙! 그러나 이번 타석에서는 삼진으로 물러나고 있습니다. 원아웃. 원볼 원 스트라이크. 삼 구 때렸습니다. 야무지게 돌린 타구. 이 타구는 좌중간을 뚫고 장타로. 김도영이 편안하게 이 루 찍고 삼 루 돌아 홈까지 걸어서 들어오는 박찬호의 일 타점 적시 이 루타. 예, 그렇군요.
원베이스 이상은 네.
높은 볼을 컨택, 그러나 잡혔습니다.
영화관에서 듣고 있겠죠?
지금 흐뭇한 미소로 아마 아, 들으셨을 것 같은데.
박재영 위원. 네. 네.
네. 자, 걷어올린 이우성 선수의 타구, 이번에도 양동근이 손을 휘젓습니다. 잡아내면서 이닝을 끝내고 있습니다. 십육 홀드 삼 점 육이의 평균 자책점을 기록하고 있습니다. 밀어낸 타구, 강한 타구였지만 안전하게 품에 안겼던 이우성 선수 좋은 수비, 투아웃. 김성윤 선수 오랜만에 타석을 맡고 있는데 전력을 다합니다. 빠르게 일 루에 김성윤까지 처리, 쓰리아웃. 이 홀드 육 점 일사의 평균 자책점, 마운드에 올린 임기영 선수 스윙. 낫아웃 상태에서 삼진으로 물러나고 있는 대타 윤정빈 선수였습니다. 원아웃.
뭐 아웃카운트 한 여섯 개를 또 사용할 수도 있고요.
예, 살짝 먹힌 타구가 짧은 타구가 되면서 안타로 연결이 되고 있습니다. 이창용 선수의 안타입니다. 성장한 모습을 보여줄지. 빗맞은 땅볼 타구 유격수 이 루 거쳐 자, 선행주자 한 명 잡아내면서 저 응원 열기 또한 정말 굉장한 볼거리가 될 것 같은데 큰 폼을 써 높게 날아서 멀리 멀리 담장 밖으로 떨어졌어요. 전병우의 힘을 과시하고 있는, 물론 아직은 추격하는 입장이지만 추격의 투런 홈런을 터뜨리고 있습니다.
아, 아마
예,
가을 야구를 앞두고 어, 전병우 선수에 대한 대비를 많이 할 겁니다.
예,
꼭 뭐 기아가 아니더라도.
그렇죠. 전병우 시즌 다섯 번째 홈런포, 구월에만 지금 네 개째 홈런을 쏘아올리면서 괴력을 좀 과시하고 있습니다. 쉰 경기 동안에 정확히 삼십 세이브, 사십팔과 삼분의 일 이닝을 소화했고요. 이 점 육일의 평균 자책점을 기록하고 있습니다. 유영찬 선수 이십오 세이브.
그렇습니다.
예,
예, 잘 던지고 있습니다.
그렇습니다. 스윙! 경기 끝! 마무리 정해영이 결국 마무리를 진짜 지었습니다. 최종 스코어 오 대 삼 두 점 차로 기아타이거즈가 삼성 라이온즈와의 시즌 십오 차전 경기를 승리로 장식합니다.